국민투표로 대통령이 되고 쿠데타를 일으켜 황제가 된 남자가 있었어. 프랑스 역사상 최초의 직선 대통령 루이나폴레옹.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조카였던 그는 어려서부터 삼촌을 동경했고 자기의 제국을 만들고 싶어했지. 혁명으로 왕정은 무너졌고 민주주의 분위기에서 대통령 선거가 열린 거야. 루이 나폴레옹은 나폴레옹 이름값 덕분에 득표율 74%로 대통령으로 당선됐지. 그는 기간이 정해진 대통령의 자리가 불만이었어. 그런데 헌법상 대통령은 재선 불가였지. 임기 4년 차가 되자 군대를 동원해 쿠데타를 일으켰고 국회의원들을 쫓아냈어. 그 다음에는 황제가 되겠다고 선언했고 국민투표 90% 찬성으로 그는 프랑스 제2제국의 황제 나폴레옹 3세가 됐어. 초반엔 경제도 성장하고 철도도 깔리고 프랑스는 진짜 잘 나갔어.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검열은 심해졌고 반대파는 잡혀가고 언론은 입을 닫았지. 형식은 민주주의, 실제로는 독재가 시작된 거지. 그러던 중 멕시코가 내전 중인데 프랑스식 제국을 세우겠다며 황제까지 보냈어. 외국인 황제는 싫다며 멕시코 국민이 반대했고 프랑스 군대가 쫓겨난 거야. 그로 인해 돈은 돈대로 나가고 내세울 명분도 없어지고 명예도 박살났어. 그는 반전이 필요했어. 그래서 나폴레옹은 프로이센을 얕보고 전쟁을 선포했는데 군대는 박살났고 본인은 포로가 됐고 파리는 함락됐어. 황제에서 하루아침에 죄인이 된 그는 영국으로 도망쳤고 두 번 다시 프랑스로 돌아오지 못했어. 그 후 프랑스는 다시 공화국을 세웠어. 루이 나폴레옹은 프랑스의 처음이자 마지막 황제라고 할 수 있지. 대통령은 지지율로 시작하지만 국민을 위한 정책, 나라를 위한 책임, 겸손한 자세로 임기를 마무리하는 게 중요하다.